오늘은 결혼선에 대한 두번째 이야기로 결혼선의 문양, 길이, 장애선, 없는 경우 등 결혼선의 여러가지 문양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가장 흔한 결혼선의 이상 증세로는 결혼선이 감정선 쪽으로 하향하는 것으로, 결혼선의 하향은 상대와의 애정관계에 이상이 생기고 밑으로 하향이 심해지면 이별, 이혼, 사별의 뜻을 나타내므로 기혼자는 결혼생활에 각별한 신경을 써야 됩니다. 결혼선의 선문양은 불륜 문제로 힘들어하거나 기혼자와 사랑에 빠져 고민하게 되거나 배우자 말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있다든지 하는 문제가 생기기 쉬울 수 있습니다. 결혼선 끝이 두 갈래로 나뉘어진 것은 결혼 후에도 맞벌이를 한다든지 주말 부부로 인해 부부가 함께 지낼 틈이 많지 않다는 것을 나타내기도 하며 성욕감퇴의 의미도 있습니다. 결혼선이 위로 올라가는 것은 이성에게 성적 매력이 있다는 의미로 다소 바람기와 불륜으로 발전할 수도 있으며 나이 차이가 많은 이성을 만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결혼선이 상당히 짧게 되면 결혼을 생각한 만남부터 결혼이 신속히 이루어지지 않으면 결혼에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결혼선 자리에 결혼선이 보이지 않으면 이성과의 사랑의 감정이 오래 지속되기 힘들며 결혼으로 발전하기 힘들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